안녕하세요. 맛탐정 쭈까네입니다. 식당이 아닌 전시회 영상이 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오늘은 회사 업무로 인해서 일산 킨텍스에 나왔습니다. 일산 킨텍스는 우리나라의 기업의 신기술을 직접 보고 기업의 열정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열심히 일하시는 기업분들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일산 킨텍스 주변에 맛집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오늘 쭈까네와 함께 맛탐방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일산 킨텍스에 오면 여기는 꼭 가봐야 된다는 맛집을 회사 직원들과 함께 엄선하여 뽑았습니다. 바로 순댓국입니다. 이 집은 수육과 순댓국이 정말 맛있다고 소문이 난 집이며 특히 수육이 미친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여름이 막바지에 들어섰네요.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순댓국 먹기 딱 좋은 날씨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정돈 도마수육 순댓국집입니다. 이 집은 특이하게 도마에 수육을 올려서 준다고 하여 가게 이름도 도마수육입니다. 위치는 대화역 2번 출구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식당으로 가는 골목길이 매우 좁고 주차장은 협소하여 주변 주차장을 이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도 주변 주차장을 이용하고 걸어서 갔습니다. 앞에 식당이 보이기 시작했네요.
오케이. 도마수육 순대국.
도마수육 순댓국.
Let's go. Let's go.
다행히 식당 앞에 웨이팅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쭈까네와 함께 식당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게 안에는 빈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역시 맛집인 것을 증명해주네요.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순대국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순대국은 9,000원이며 여기서 2,000원만 더 보태시면 수육까지 같이 드실 수 있습니다. 도마 위에 수육을 먹으려면 정식을 무조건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식당의 hot place, 수육을 썰어주는 곳입니다. 점심에 2번, 저녁에 2번 돼지머리 수육을 바로 썰어주신다고 하네요. 삶아서 따뜻하게 바로 썰어서 주면 더욱 맛있겠죠? 정말 너무 기대가 됩니다. 드디어 수육과 순댓국이 나왔습니다. 기본 반찬은 깍두기, 김치, 부추 3종 양념이 준비되었네요. 순댓국과 수육을 같이 먹을 수 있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우선 수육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수육이 정말 윤기가 흐르고 탱글탱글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수육은 꼭 부추와 함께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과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먹는 순간 10초 안에 고기가 없어졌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잡냄새 1도 안 났습니다. 정말 쫄깃쫄깃했습니다.
빨개져라, 빨개져라.
순댓국에 다대기를 풀어 먹을 준비를 해야죠. 국물이 빨개져라 하고 주문을 외워봅니다. 고기와 순대의 다대기 맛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잘 저어줍니다. 국물 맛을 봤는데 슴슴하니 저한테 딱 맞는 맛이었습니다. 진한 사골 국물과 부추의 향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먹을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깍두기와 김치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수육의 느끼함을 싹 날려버릴 수 있는 맛이었어요. 여러분들은 탕후루를 좋아하시나요? 전 순대 탕후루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젓가락에 꽂아 쌈장에 찍어 먹어야 제맛이죠. 탕후루는 단맛으로 먹는다면 순대 탕후루는 쌈장, 새우젓, 소금 등 다양한 양념장에 먹을 수 있습니다. 순대 탕후루를 먹는 스킬을 한번 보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공깃밥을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 부추를 넣어서 그런지 정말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남자들한테는 부추가 좋은 거 아시죠? 제가 국물을 좋아하다 보니 국밥을 많이 먹는데 수육하고 같이 먹어서 그런지 11,000원이 아깝지가 않네요. 공깃밥과 국물을 적으실 경우에 달라고 하시면 추가로 주시니 참고하세요. 항상 먹는 방법이죠. 깍두기를 얹어서 마지막 한술 들어가겠습니다.
유혜디 알아요? 유혜디? 유혜디. 뭐예요? 방송하는 여자.
국물은 끝까지 다 먹어야 되겠죠? 오늘도 완뚝했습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 오늘도 완뚝. 완뚝.
가게 나갈 때 또 돼지머리가 나와 수육을 썰고 계시더라고요. 이 집은 정말 수육에 미친 집이 맞습니다.
아, 잘 먹었다.
오늘도 정말 잘 먹었습니다.
정말 수육이 특이하게 나오는 도마수육 순대국. 잘 먹었습니다.
일산에서 수육과 순댓국이 먹고 싶으시다면 도마수육 순댓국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